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며 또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십자가를 붙들고 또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 앞에 기도하러 나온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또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들과 또 이웃을 대하는 모든 것들 가운데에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과 또 은혜로 더욱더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 가운데 살게 하시고 또 영적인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또 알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clears throat> 5장 말씀입니다. 5장 1절부터 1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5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예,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늘 한 가지의 주제, 이 율법주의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1절 말씀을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렇게 기록하죠. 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롭게 하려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무엇으로요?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들을 다 속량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 안에서 자유롭게 율법에 얽매이지 않고 율법을 지키는 것과 지키지 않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자유에 대해서 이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그걸로 충분하지 않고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 유대인의 표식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자, 할례를 더해야 함만이 율법의 하나의 표식인 할례를 지켜야만이 진짜 구원이 완전해진다라고 하는 이 유대 율법주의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자 바울은 3절에서 이 할례를 더하면, 할례를 행하면 율법을 다 행해야 된다. 하나만 행해서 되는 게 아니고 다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 이 앞부분에 보면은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렇게 이 바울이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서 천국 가는 게 아니죠. 무엇으로 천국 가죠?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켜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는 좀 죄를 지어도 그 죄 때문에 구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좀 열심히 살아서 율법을 잘 지키면 천국 갈 것 같고, 조금 한 주간 그렇게 못 살면은 정죄감에 빠져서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평생 불안해서 어떻게 사십니까? 우리는 그렇게 뭔가를 내가 행해서 율법을 지켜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탕자의 비유를 보면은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들이 집을 떠났죠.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그래도 아버지는 끝까지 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기다리시죠. 문 열고 기다리시고 그가 다시 돌아왔을 때 아들의 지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구원은 취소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죄 짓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는 다 천국에 갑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유대인들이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그럼 마음껏 죄짓고 살아도 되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마음껏 죄짓고 살아도 되냐? 율법 안 지켜도 되냐? 여러분, 마음껏 죄짓고 살아도 될까요? 마음껏 죄짓고 살아도 됩니다. 되는데 이 조금 우리가 다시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마음껏 죄지어도 그럼 천국 가냐, 회개 안 해도 되냐라고 하면은 또 극단으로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파 사람들은 회개도 하지 않고 뭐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구원받았으니까 우리는 회개할 필요도 없다. 그러면서 모든 것에 자유한 것이죠. 자, 그러자 사도 바울이 이 6장 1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자유를 위해 부르심을 입었지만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자유를 누렸다고 해서 그럼 내가 마음껏 죄짓고 살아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고린도후서 3장 3절 말씀에 보면은 이 사도가 기록하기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판에 써졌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여러분, 구약의 율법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죠? 모세에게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돌판에 십계명을 기록해 주셨죠. 그 율법이 이제는 어떻게 됐다고요? 우리의 마음 안에 들어온 거예요. 누구를 통하여서요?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판에 율법이 새겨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으면 마음껏 죄짓고 살 수 있냐고요? 그렇지 않겠죠. 왜 그렇지 않냐면은 우리가 마음판에 율법이 새겨졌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무서워서 벌받을까 봐 말씀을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사랑의 은혜에 감사해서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지켜야 천국에 간다 못 간다가 아니고 말씀을 안 지키면 벌 받는다 그게 아니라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이 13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자유를 위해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아서 마음껏 죄짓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의 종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헌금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봉사도 하고 이웃을 위한 이 사랑도 실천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 13절을 다시 보실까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리가 자유를 얻었지만, 구원의 자유를 얻었지만 스스로 종된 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출애굽기 21장에 보면은 그런 이 율법의 규례가 있습니다. 어떤 종이 자유가 될 수 있는 위치와 상황이 됐는데 <clears throat> 이 종이 아내를 너무 사랑하고 이 자기의 상전, 주인을 너무 사랑하니까 자기는 자유인이 되지 않겠다. 자기는 계속 종된 자의 삶을 살겠다고 하면서 거기에 대한 표식으로 귀를 뚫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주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종된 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율법과 우리의 관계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clears throat> 그 은혜가 너무나 크고 그것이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육체의 기회를 삼지 않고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뭐 하는 곳이에요? 섬기는 곳입니다. 직분과 상관없이 사도 바울이 그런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스스로가 종된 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복음을 위해 자기 생명을 바치죠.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거예요. 그 동기가 무엇이죠? 자기를 구원하신 이 구원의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우리는 사랑 안에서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종된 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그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그 말도 안 되는 수모와 박해를 겪고 죽으셨을까요? 그러지 않으셔도 됐습니다. 그렇지만 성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율법을 안 지켜서 벌받는 것, 하나님과 우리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기 때문에 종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자, 13절에 이어서 14절 말씀을 보실까요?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자, 이 종된 자의 삶이 이웃 사랑으로 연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할 때 이웃을 사랑하고 이것이 교회 공동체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종된 자의 삶을 살아갈 때 교회가 사랑으로 가득해지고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그러한 귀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만 <clears throat> 15절 말씀 또 보실까요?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원래 교회는 이 종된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사랑의 공동체가 되지만 종된 자의 삶이 아니라 육체의 기회를 삼고 율법을 강조하게 되면은 15절 말씀과 같이 되어버립니다. 서로 물고 먹고 피차 멸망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여러분 교회나 우리 공동체나 아니면 우리의 삶이 마음이 냉랭하고 이 강팍해져 있는 이유는 이 치우쳐서 그런 거예요. 무율법주의로 가는 거예요. 그래, 어차피 나 구원해 주셨으니까 마음껏 죄 짓고 살자. 어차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다 용서해 주실 거야. 내 마음대로 살자. 교회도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아, 헌금하면 됐지. 나 구원 받았는데 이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는데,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거예요. 그게 무율법주의로 가버리는 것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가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직분이 있고 헌금했고 봉사를 했는데, 내가 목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체험했는데 하면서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할례를 내세우기 시작하면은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봐서 멸시하고 섬기기보다 깔보고 그런 상황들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구원받았으니 자유함을 누렸으니 방종으로 가고 죄 짓는 일에 가는 것이나 아니면은 율법에 치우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우리는 자유함 가운데 이 자유에 대한 감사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날 때부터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태생적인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처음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셨던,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고 있을 때 찾아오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다시 기억하고 또 그것이 회복되어서 우리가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수고하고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율법을 지키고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서로 종노릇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실 때 <clears throat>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자유를 누렸지만 자유를 통하여 육체의 기회를 삼지 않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교회의 첫 번째 기도의 제목, 교회의 모든 나아가는 방향을 위해서 교회의 모든 사역과 교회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합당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환우들과 또 교회와 또 우리 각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자유를 위하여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니 그 자유 때문에 우리가 육체의 기회를 삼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서로 종노릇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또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며 이웃사랑